안녕하세요. 김사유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한 주 사이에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다가 또 추워진 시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소설로 만든 무지개 책탑입니다. 2년 전인가 한번 했었던 방식인데 표지 색깔별로 빨주노초 파남보로 한 권씩 준비를 해서 책탑을 쌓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색깔 순서대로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요, 조예은 작가의 칵테일 러브 좀비입니다. 출판사는 안전가옥입니다. 조예은 작가의 대표 작품집이고요. 4개의 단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혈흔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소설들이고요. 하나씩 이야기를 간단히 해보면 정현과 사귀고 있는 나에 대한 이야기인 초대, 숲에서 일어난 만남과 파괴의 비극이 담긴 습지의 사랑, 증오의 대상인 아버지가 좀비가 되었을 때의 고뇌를 담은 칵테일 러브 좀비, 타임리프 속에서 나타나는 아이러니한 인과관계가 만들어주는 긴장감이 돋보이는 스릴러 오버랩 나이프 나이프까지 신선한 충격과 공포가 자리 잡고 있는 소설집이었습니다. 딱 읽고 나면 조예은이라는 작가가 어떤 글을 쓰는 작가인지 잘 느껴지는 책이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왜 조예은 작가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조예은 작가 하면 또 왜 이 책을 베스트로 뽑는지 잘 느껴지는 책이었습니다. 두 번째 책은요, 이금이 작가의 알로하 나의 엄마들입니다. 출판사는 창비입니다. 대한제국 시대부터 일제강점기 시기의 하와이 이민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와이로 사진 결혼을 가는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노동자로 먼저 이민을 갔던 남성들이 고향으로 사진을 보내면 그 사진만 보고 여성들이 하와이로 이민을 가서 결혼을 하는 방식을 사진결혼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이 방식으로 이제 결혼을 한 여러 부부, 그 중에서도 이제 넘어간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소설은 이 방식에서 나타나는 여러 문제들과 또 그럼에도 그 상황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당시의 역사적인 갈등과 현실적인 삶의 위기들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소설의 끝이 약간 닫힌 것도 아니고 열린 것도 아닌 애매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후의 이야기들을 길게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그 당시의 삶의 모습을 재현한다는 점에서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세 번째 소설은요, 박솔뫼 작가의 극동의 여자친구들입니다. 출판사는 위즈덤하우스입니다. 위픽 시리즈의 짧은 소설이고요. 움직임 연구회 중부지구에 참여한 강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체의 움직임을 자각함으로써 또 다른 무엇인가를 자각하는 이야기인데요. 박솔뫼 작가의 이 특유의 약간씩 묘하게 어긋나면서 헷갈리는 소설의 진행과 결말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조금은 동화 같기도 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움직임 연구회라는 이 모임의 이름처럼 움직임을 면밀히 관찰하는 모습 묘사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을 읽다 보면 우리가 일상에서 평범하게 혹은 무의식적으로 딱히 인식하지 않고 그냥 지내던 것들을 조금 인식하게 되는, 자각하게 되는 소설이었습니다. 네 번째 책은요, 박완서 작가님의 나목입니다. 출판사는 세계사입니다. 책은 1950년대 미군 PX의 초상화부에서 일하는 20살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미쓰리라고도 불리는 20살의 소녀가 오키도라는 화백을 만나면서 느끼는 감정과 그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마주하는 가족의 비극, 이 두 가지가 만나면서 만들어지는 여러 파동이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인물의 개별성과 소설의 시대성이 합쳐지면서 큰 파도가 이렇게 밀려오는 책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소설 속의 미쓰리의 모습이 모두 다 공감이 가거나 이해가 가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그래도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책이기도 했습니다. 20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가지는 어른스럽지 못한 감정이나 모습을 흔히 우리가 순수하다거나 순진하다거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소설을 읽다 보면 이 표현 말고 다른 표현을 찾아볼 필요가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또 가지게 만드는 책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소설의 내용 자체가 지금 소개한 내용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내용을 보면 박완서 작가님과 박수근 화백의 모습이 겹쳐 보이는 부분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박완서 작가님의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와 그 산이 정말 거기 있었을까를 읽고 읽으시면 좀 더 아는 것이 있는 상태에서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다섯 번째 책은요, 이유리 작가의 비눗방울퐁입니다. 출판사는 민음사입니다. 총 8편의 단편이 수록되어 있는 단편집이고요. 소설들은 무엇인가를 기억하거나 망각하는 일의 교차점에서 이야기를 전개하면서 과거의 후회, 미래에 대한 불안, 막막함을 이겨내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작품에서 따뜻함을 가득 얻을 수 있었는데요. 몇 작품만 소개를 간단히 해보자면 네 번째 작품인 담금주의 맛에서는 특별한 담금주 키트를 사용해서 나의 나쁜 기억을 다시 보고 그 기억 속에 있는 나를 관찰하고 나쁜 기억에서 벗어나는 이야기가 담겨 있고요. 표제작 비눗방울 퐁에서는 비눗방울이 되는 약을 먹은 유현과 함께 참외를 먹으러 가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이 작품 시작은 약간 충격으로 다가오기도 했는데요. 이제 시작점에서부터 이 대사가 머리에 딱 꽂힙니다. 나 오늘 비눗방울 되는 약 먹었어. 이 대사를 읽는 저의 모습이 마치 이 화자인 나가 이 말을 들었을 때 갈피를 좀 잡지 못했던 그 모습과 좀 닮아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이 대사가 되게 충격적으로 좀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소설 자체는 이렇게 유현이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이 선택을 거부하는 것이 아닌 함께하는 어떤 과정이 남아있는 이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기억한다는 것, 이 어렵지만 또 할 수 있는 것을 하게 되는 흐름으로 연결이 되면서 위로가 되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차분하지만 따뜻한 소설들, 웃긴 이야기가 없지만 미소는 남는 소설들을 읽어보고 싶으시면 이 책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책은요, 김영하 작가의 작별인사입니다. 출판사는 복복서가입니다. 아주 약간의 스포일러를 포함해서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자면 주인공 철이의 회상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 철이는 아주 철학적, 논쟁적 대상이 될 수 있는 주인공인데요. 그가 가지고 있는 위치는 지금 우리에게 아주 많은 질문을 창출해 주기도 하고 일면은 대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설이 진행되면서 철이가 받는 대우들, 철이가 선택하는 과정과 결과들이 조금은 슬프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이 철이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등장인물인 선희 같은 경우에도 그 존재 자체가 우리가 깊이 보아야 하는 존재이면서 그녀를 통해 듣게 되는 철학적 메시지가 또 다른 생각들과 교차되는 모습, 이 모습이 소설에서 다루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 깊이감을 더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소설이 지금 우리가 다루어야 하는 철학의 논제를 품었을 때 어떻게 우리에게 울림과 물음을 함께 줄 수 있는지 경험시켜주는 책이었습니다. 마지막 소설은 알베르 카뮈의 페스트입니다. 출판사는 문학동네입니다. 문학동네 특별판 책이고요. 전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데요. 몇 권 제가 가지고 있어서 앞에 이제 다 이렇게 한국 소설이길래 해외 소설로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소설은 갑자기 페스트가 퍼진 알제리의 오랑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일어난 일을 기록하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오랑이라는 도시 안에서 발생한 여러 군상들은 코로나를 겪은 우리를 담기도 해서 더 몰입이 잘 되는 소설이기도 했어요. 소설의 다른 소개들을 또 보면 이 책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할 때 연대에 대한 소설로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소설을 읽다 보면 집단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개인보다는 집단 단위로 사고와 선택이 오고 가는 장면들이 많이 묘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단적이라는 특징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집단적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또 일괄적이게 이렇게 좀 하나의 유형으로만 보이는 것은 아닌데요. 그래서 그 유형을 조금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첫째는 집단이 되지 못한 상태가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집단적으로 무언가 행위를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그 속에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이게 서로가 서로를 감염시킬지 모른다는 어떤 불안 요소들 때문에, 불안한 부분들 때문에 결국에는 신뢰감을 갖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은 결국 집단적이지만 집단이 실제로 되지는 못했던 이러한 특징을 좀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앞서 이야기 드린 연대의 모습이 있습니다. 페스트에 대항하기 위한 연대의 결성은 결국 우리가 위기를 건너가기 위한 핵심적인 원동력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행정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페스트로 인한 피해가 커지면서 이에 대한 대응을 하는 행정적인 절차와 과정들을 보면 굉장히 기계적이고 조금은 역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 모습이 나치즘에 대한 이 이야기를 할 때 흔히 행정적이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 행정적이라고 하는 홀로코스트의 상황들, 이 부분과 닮아 있어서 약간의 경계가 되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걸 의도하고 썼다라는 해석도 있고요. 그래서 페스트라는 거대한 재난 상황에서 우리의 개별성은 또 어떻게 지워지기도 했는지, 하지만 또 각자의 슬픔이 얼마나 개인적인 것이었는지 그 모순성에 크게 다가오기도 하는 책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 소설 자체가 어렵지 않은 소설이고, 그리고 우리도 전염병 속에서 지내본 실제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고전 문학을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책이기도 해서 추천을 드려보는 책이기도 합니다. 오늘 무지개 책탑 쌓아보았는데요. 최대한 다양한 장르와 분위기로 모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가는 책이 있다라고 한다면 한번 읽어보시면 각 책별로 공감 가는 부분도 조금씩 다를 거고 느껴지는 느낌, 분위기가 좀 달라서 조금 더 여러 방향으로 독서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